갈재 아래 주막집에는 가래라는 딸이 있었다. 그의 어머니는 뒷산 미인바위를 둘러싼 영롱한 구름 속에서 예쁜 처녀가 나와 치마 속으로 들어오는 꿈을 꾸고는 딸을 낳았다. 가래의 빼어난 미모에 숱한 선비들이 넋을 잃었고 장성 현감까지 가래에게 홀려 공사를 돌보지 않았다. 나라에서는 이 일을 바로잡기 위해 어사를 내려보냈지만 그 어사마저 가래와 사랑에 빠지고 말았다. 조정에서는 어사와 가래를 처벌하기 위해 또 선전관을 보냈다. 장성에 도착한 선전관은 어사의 목을 베고 가래의 얼굴을 내리쳤다. 그때 갑자기 음산한 바람이 일고 공중에서 여인의 울음소리가 나더니 그 자리에 핏자국만 남은 채 가래가 사라졌다. 그 후로 미인 바위의 한쪽 눈썹이 칼에 맞은 듯 찌그러졌다고 한다. 한편 가래를 짝사랑한 총각이 있었다. 가래가 죽은 사실을 전해 들은 총각은 혼자만의 사랑을 영원히 간직하기 위해 산 능선 바위에 올라 가래의 얼굴을 새긴다. 그러나 바위 절벽이 워낙 가팔라 두 눈을 완성하지 못하고 한쪽 눈만 새긴 채 벼랑에서 추락하고 만다. 이를 애틋이 여긴 마을 사람들이 총각의 원혼을 달래기 위해 가래바위 근처에 석불입상을 세워 영원히 같이 있도록 해주었다고 전한다. 그 석불이 바로 원덕리 미륵석불이다.